T.
T.
T는 어떻게 생겼어?
T?
T 이렇게.
알잖아. 어, 현중이. 어, T, O,
O,
O, M.
M.
와, 이거 톰이다. 이거 톰. 이 글씨가 이제 쓸 데가 없지. 한번 지우고 다시 써보자. B, O, Y 하면 돼.
그리고 톰. B O I M 하면 돼?
응. 톰.
B는 어떻게 생겼어?
B. 아, 현중이 그래 알잖아. B. B. O, 그렇지. 그다음.
O.
그렇지. 어, B, O.
O는
어. Y, Y.
와 같은 거. 와.
Y는 알잖아, 잘.
Y는
Y, Y, Y. 어, 그렇지. 와, 그건 뭐야? 아까 톰 보이.
톰보이.
어, 잘했어요.